호흡에 집중하여 몸과 마음은 편안하고 안정된 상태에서 정신은 지금 이 순간 맑게 깨어있기 위하여 호흡과 함께하는 마음 챙김을 시작하겠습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편안한 자세로 앉아 훈련을 시작하겠습니다. 척추와 등을 천장을 향해 곧게 펴되 어깨나 목에는 긴장을 풀도록 합니다. 자세가 불편하다면 편한 자세를 찾아 유지하도록 합니다. 이제 눈을 감거나 앞에 있는 어떤 지점을 지그시 응시하도록 합니다. 편히 호흡을 하면서 내 몸에 느껴지는 감각에 집중해 봅니다. 숨을 깊이 들여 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들이마실 때 하나, 둘, 셋, 내쉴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으로 내쉬는 숨을 더욱 길게 하여 천천히 내쉽니다. 같이 해봅시다. 들이마실 때 하나, 둘, 셋, 내쉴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이마실 때 하나, 둘, 셋, 내쉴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들이마실 때 하나, 둘, 셋, 내쉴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몸과 마음이 조금 편안해지셨나요? 이제부터는 부드럽고 규칙적으로 편안하게 호흡을 합니다. 호흡과 함께하는 마음 챙김은 호흡에 주의를 집중하고 감각을 느끼며 현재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기 위한 훈련입니다. 내 몸 감각에 집중해 봅니다. 특별히 무겁게 느껴지거나 긴장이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지 혹은 통증이 있는 곳은 없는지 살펴보도록 합니다. 그런 부분이 있다면 그곳에 집중을 하며 감각 자체를 느껴보고 감각이 어떻게 변하는지 지켜보도록 합니다.
천천히 손에 주의를 집중해 봅니다. 손가락, 손바닥, 손등, 손목. 천천히 작은 부위까지 주의를 기울여 봅니다. 느껴지는 온기, 맥박, 압력, 따끔거림, 통증 등 다양한 감각을 있는 그대로 느껴봅니다. 손이 아닌 다른 부위라도 좋습니다. 나의 몸 한 곳을 집중해서 느껴봅니다. 호흡하는 듯이 몰려왔다 나가는 감각의 움직임에도 집중해 봅니다. 어떠한 감각도 느껴지지 않는다면 아무 감각도 느껴지지 않는구나 하고 인지한 뒤 넘어가도록 합니다. 그 느낌마저도 나의 일부임을 인지하도록 합니다.
이제 몸이 불편한 곳이나 통증이 있는 곳을 찾아봅니다. 그리고 호흡을 반복합니다. 점차 내 몸이 안정되고 편안해짐을 느낍니다. 이제 호흡으로 주의를 가져오도록 합니다. 숨을 크게 들이쉬어 내 흉부에 가득 채워 갈비뼈와 등이 확장됨을 느끼고 갈비뼈를 모으며 있는 숨을 모두 비우도록 합니다. 들이마시는 숨과 내쉬는 숨의 속도가 같아지도록 천천히 호흡을 조절하며 반복합니다. 중간중간 어깨에 들어간 힘은 내려놓도록 합니다. 점차 내 몸의 긴장이 완화되고 내 마음이 편안해짐을 느껴봅니다. 이제 호흡을 자연스럽게 놓아둡니다. 평소 호흡처럼 가볍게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도록 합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며 코끝에 느껴지는 공기의 온도, 촉감, 세기에 집중해 봅니다.
중간중간 다른 생각이 들거나 마음이 방황을 할 때면 그저 다시 주의를 코끝으로 가져오도록 합니다. 잠시 동안 나의 감각에 집중을 하며 호흡을 지속하도록 합니다. 어떠셨나요? 호흡에 집중하면서도 현재, 지금 이 순간에 깨어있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까? 명상을 통해 몸과 마음은 편안하면서도 정신은 맑고 깨끗하게 깨어있는 상태를 수행하여 보았습니다. 이제 명상을 끝마치려 합니다. 천천히 눈을 뜨고 내 몸 전체를 느껴봅니다. 좀 전에 편안한 호흡을 유지하며 현재 바로 이 순간을 느끼는 나를 알아차립니다. 지금의 편안하고 안정된 마음을 유지하며 남은 하루를 보내도록 합니다.